큰 일을 당할 뻔했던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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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데릅니다 오늘은 맨오부매단을할거예요 안녕 안녕 <laughs> 이렇게 보시면 엘린이도요 아, <laughs> 다시 진행을 이... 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도 이걸로 유튜브 오프닝 써야지 조 하시겠어요? 찰리 하시겠어요? 어 조, 조로 하겠습니다 조 조로 알겠습니다. 찰리가 제르나르랑 더잘 어울리는 것 같은 느낌이. 메뉴부 메단. 메뉴부 메단. 뭐야 누가 여기 벽에다가 케첩을 뿌려놨어요? 아 <laughs> 혹시 핫도그는 없나요? 여기 아쉽게 핫도그는 없는 것 <laughs> 같아. <같은데? 웃음> 저도 어디 갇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엘림 이게 제가 전에 조를 냈었나 봐요. 어머나. 아 <laughs> 전에 하신 게 조. 아 그러면은 네. 지금은 처음 해본 캐릭터시군요. 네그 조어할 때 아마 캐비네이션가해서 되게 놀랄 텐데 조심한 번어네 방금 누었어요. 네. 아아 아, 그럼 <laughs> 아니 <웃음> 어떻게 안눌랐지 <놀라지>? 어떻게 그걸 안 들었지? 저 그때 기겁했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미 이미 누른 상태에서 듣고 있었어요. <laughs> 조셉 로버츠. 아 엘린 플레임이 조셉 로버츠인가? 어? 어? 아니 조어 찰리. 아, 나도 네자인 찰리 나왔죠. 어서 와, 조시식 핫도그 맛집으로 가자, 공. 가자, 공. 아, 근데 진짜 다크픽처스 게임은 시점이 누구시죠? <laughs> 어 S? 어 S를 눌러 심장박동의 박자를 맞추십시오. 침착하래요. <laughs> 내 심장이 뛰고 있어. 도키 도키. <laughs> 이 아저씨 어디서 본 아저씨 같은데? 시야 수준. 이걸 못 봐? 이걸 아저씨. 못 봐. 이 악물고 못 번쩍해 주려고 <laughs> 이 악물고 <약 물지> <laughs> <약> 계신다. <laughs> 이야. 아. 좀더이 물어주세요. <웃음> 야, 좀더이 악물어 주세요. 야, 야, 해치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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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뭐지? 뭐가? 뭐가 뭐가? 아. 음. 음.. 뭐 봤는데? <laughs> 뭐가요? 뭐가? 뭘 봤는데? 뭐 뭐가요? 뭐가 지나갔는데? 에? 예? 예. 그거 좀 말하지 마세요. <laughs> 진짜네. <진짜인데? 웃음> 아, 빨리 와지상 이것 좀 도와주세요. 이런 <laughs> 거 없단 말이에요. 오. 아, 없자. <laughs> 음. 아. 다 죽는다. 다 죽는다. Nope. 오, 알렉스. 오, 여친도 있어. 저는 빵이네요. 빵이라 불러주세요. 빵이요? <laughs> 네, 브레드 <브래드겠네. 웃음> 아, 브레드. <laughs> 아, 그렇네요. <laughs> 빵식이라고 부를게요. <laughs> 알렉스. 헤이. <Hey>. 줄리안. <laughs> 어, 자기 안정됨 정돌 안정... 저돌, 저돌적인 콘래드 <laughs> <laughs> 이거 플래그인데. Sorry, Connie, this is Alex. Hey. hey, what's up, man, Conrad? Hey, Bradley. Feel like I already know you. I've heard so much about you. 나 거지 말아 주실래요? 터미널

오 멋있어. 이야. 오 와. 우 이야 정말 성급하고 이야. 용감한 걸. 야 <laughs> 성급. 이야 저돌적이야. 남자를 잡아틀이다니. 음. 오 알렉스. 오 빵식이. 야, 빵식이 잡아져 있더라. 어. 뭐야? 어디? <laughs> 아니 왜 지금 자고 있는 거지? 빵식이가 <뭐지>? 불편한... <laughs> 빵식이가 자고 있다면 우리 <laughs> 빵, 빵식이 빵식이는 여기야 빵식이는 여기라고. 빵식이가 어, 자고 덥까? 있다 이 말이지. 그러면 여기 에깨 있는 건 우리 둘밖에 없는 거네. <웃음> <웃음> 빵식이는 나로 <떠난이> 있고. <laughs> 빵식이가 자고 있다면 우리 둘밖에. 없 <laughs> 오빠 빵식아! 빵식아! 나야지. What's up? How you doing? Oh, sorry that. 루스키가나아렉스한테큰일날 당할 뻔어 안절부절 못하는 호요 지체가 있네 어... 야... 여긴 내가 좀 무서워할 수도 있겠는걸요? 아, 물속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물속이네요? 어... 이거... 야... 어... 응 아... 헤 헤헤... 어? 관님2에은에하하고계시면저 어, 어, 혼자 내려가는 것 같아요. 오! 무섭지만, 다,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살아들어 <살아내러> 오세요. <laughs> 어 물속에 입수해야 하는 줄 알았네. 맥주 마셔야겠다. 안에서 저 해골이 갑자기 총을 쏘진 않겠죠. 아, 설마요. 에이, 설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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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에서 저 해골이 갑자기 총을 쏘진 않겠죠. 아, 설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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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골이 총을 쐈나요? 아, 아니요, 물고기가 있었어요. 쟤래. throat horrify He looks closer to see the dead man's face in the dark. Closer. Closer. And he sees it's his own face. And then its eyes bulge out and screams. <laughs> <laughs> oh, super twist. Nice. <laughs> nice one, Squire. <laughs> 너무 서웠어 괜찮으세요? <laughs> 아, 그러게 <laughs> 아, <laughs> 아, 그러면 그래, 그래. 무슨 일이 있었나요? 너무 얘기가 지루해가지고 약간 하품했네요. 아, 그그 그, 그쵸. 뭐야? <laughs> 왜 때린 거야? Oh, Jesus, <laughs> 용감하게 싸우고 온 거지. 아니 나도 잡혀왔어. <laughs> 안 돼! 알렉스 홀려줘. 세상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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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고 나가지. 립스틱.